안녕하세요. 나무와늘보의 늘보입니다. 굉장히 오랜만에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요 앞으로 서랍 만들기 진행하는 영상은 강좌 형식을 빌어서 하기 위해서 초대 손님 두 분을 모셨습니다. 이분들에 대해서는 소개하지 않기로 하고요. 이미 근데 서랍 만들기에서 지금 이쪽에 보시면 지금 뭐 저희 회원 중에 한 분이 만들고 버리고 간 건데 <laughs> 이걸 서랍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서랍, 서랍통 뭐 이렇게 보통 부릅니다. 이 서랍 만들기는 이미 그 지난 시간에 지난 영상에 요거를 간단하게 만드는 영상을 보여드렸습니다. 근데 이제 이거를 받아줄 서랍통을 이제 만들어서 뭐 해야 되겠죠. 근데 그러기 전에 사실은 우리의 생각은 이런 식으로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내가 서랍장을 갖고 싶다 이런 거죠. 그 다음에 그 서랍장을 길바닥에 놓을 게 아니라 우리 집에 놓을 거잖아요. 그죠? 예. 무섭게 쳐다보지 마세요. 예. 길바닥에 놓는 게 집에 놓는 거기 때문에 집에 서랍장을 놓을 공간이 있겠죠.
그쵸.
그래서 그 공간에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크기가 먼저 정해져요. 크기를 근데 세 가지 숫자를 정해야 되는 거죠. 자, 이런 서랍장이 있으면 일단 투시도를 그려볼게요. 네. 뭐 이런 크기에, 네, 잘 그렸네. <laughs> 자, 이런 크기의 서랍장을 만든다.
예.
그러면 세 가지 숫자가 나온단 말이에요. 세 가지 숫자, 세 가지 숫자. 여기, 여기, 여기. 요걸 먼저 여러분들이 정해야만 돼요.
네.
이 숫자를 먼저 마음을 먹어야 되는 거예요. 오늘은 제가 마음을 먹기로 샘플이니까, 자, 여기를 400.
아, 예.
자, 400이라고 하는 건 40cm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밀리미터예요.
네네.
목공에서는 다 밀리미터로 말합니다.
밀리미터요.
네.
아,
400밀리미터. 근데 밀리미터 뒤에 생략하고 400, 여기도 여기는 300이라고 하죠. 300. 여기는 뭐 600 뭐 이렇다고 칩시다. 근데 이제 이런 거 그릴 때 비율이 중요한데 이게 300이고 이게 600이면 이거의 두 배잖아요.
네.
그러면 그림도 그거의 두 배처럼 그리는 게 좋은데 이게 좀 짧죠? 네, 500으로 바꾸겠습니다. 네, 샘플이니까 500. 이렇게 이 숫자를 먼저 정해야 되는 거예요. 네, 이 숫자를 먼저 정해야 돼요. 그런데 이렇게 시작하지 마세요.
아, 왜요?
그냥 마음만 먹는 거예요. 그 공간을 줄자로 이렇게 재보고, 아, 몇 곱하기 몇 곱하기 몇이구나.
네.
아, 일단 그림을 그렸으니까 요 세 가지 숫자를 적는 순서, 말하는 순서가 있어요.
아, 순서가 있어요?
예, 요게 1번이에요.
이걸 보통 가로라고 합니다. 가로 또는 폭, 예, 이라고 하죠.
네. 네.
그 다음에 깊이. 요게 2번.
2번 깊이.
이걸 깊이 또는 세로라고 하죠. 세로. 예. 그 다음에 이게 세로가 아니고 이거는 높이. 이게 3번이에요. 높이. 예, 높이는 높이에요. 예, height. 그래서 쓰는 순서는 1번, 2번, 3번 순서대로 써야 돼요. 그래서 이런 규격을 한 줄로 쓰면 300 곱하기 400 곱하기 500 이렇게 적으면 가로, 깊이, 높이, 예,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그 순서대로 적는 이유가 있습니까?
예. 아름다운 약속이에요. 서로 저마다 이 순서를 바꿔서 쓰면 잘못되면 다른 물건, 다른 규격이 나올 수 있잖아요. 그러면 서로 각자 다르게 했으면 여기다가 가로 열고 여기 가로, 얘는 뭐 깊이, 뭐 얘는 높이, 뭐 이렇게 계속 써줘야 되잖아요. 이게 바뀌면. 예. 그래서 요거는 요 순서대로 적는 게 뭐 거의 약속이에요. 예, 기본적인 약속이에요. 자, 근데 이렇게 시작하는 게 아니고, 자, 이 세 가지 숫자는 꼭 이걸 제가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걸 먼저 그린 건데, 우리의 머릿속에서는 이런 식으로 사고하지 않아요.
네.
생각하지 않아요. 어떻게 하느냐? 공간을 보고 이 숫자 세 개를 마음을 먹는 게 아니라 재보니 아, 얼마 크기를 하게 해야 되겠구나라는 생각만 갖는 거죠.
네네네.
그럼 머릿속에 그런 정도의 숫자에 대한 비례감을 가지고 뭘 해야 되느냐? 그림을 그려야 됩니다. 그림. 자, 이런 딱딱한 형식이 아니라 그림을 그리는 거예요. 그림. 자, 서랍장 이런 거에서는 제일 중요한 건 앞에서 보는 그림이에요.
아, 앞에서
네, 자, 지금 저기 옷장 있잖아요. 이게 옷장인데 우리가 이런 걸 상상할 때 앞을 상상하지, 이렇게 옆을 상상하지 않아요.
네.
옆에 뭐가 있어요?
아니, 없어요.
없어요.
네.
옆에 계속 계속 늘어서 있고, 예, 별게 없어요.
네네네.
거기에 특별히 뭘 상상하거나 의미 부여를 할 일이 특별히 있다면 또 거기는 해야 되겠지만 보통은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없다. 그래서 어떤 그림을 그려야 되느냐? 정면을 본 자기가 그 생각을 하는 거야. 정면. 머릿속에 아까 이게 300이었죠. 300.
네.
300에 500이었으니까 그 비율에 맞게 이런 정도로 네모를 그리겠죠? 자, 여기서 다리에 대한 생각을 또 할 수 있겠죠.
아,
모든 가구는, 바닥에 놓이는 가구는 다리가 없이 놓여지지 않아요.
없는 것도 있죠.
없지 않아요. 자, 없다고 느끼는 거는 이렇게 생긴 거예요.
똑같이 있는데 여기에 이렇게 있어요. 서랍이 바로 여기에 이렇게 있는 경우 없어요.
예, 맞아요.
예, 이게 있어요. 이런 거 뭐라 그래요? 전문 용어로 걸레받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원래 맞죠.
왜 걸레받이라고 부를까요? 뭐 걸레질 하는 그쪽이니까 아마 그렇게 부르겠죠 뭐. 또 다른 전문 용어로는 하박기라고 불러요. 하박기. 이게 하박인지 제가 볼 때는 하박인데 이게 생략되고 이렇게 해가지고 현장에서 하박기 이렇게 이런 식으로 소리 사운드가 들려요.
네.
근데 제가 볼 때는 하박이에요. 하박이. 아래에 박는다. 뭐 이런 의미가 제 상상입니다. 문헌이나 뭐 이런 게 없기 때문에 살펴보지도 못했고. 자, 이런 게 꼭 있어요. 이런 게 형식이에요. 형식. 이게 이 부분은 다리라는 어떤 기단 이미지죠. 우리가 건물을 세울 때 탑을 세워도 뭔가 탑을 세우기 위해서 그 밑에 단이 있잖아요.
네, 있어요.
여기서 다리를 갑자기 만들면 곤란해요. 이 숫자 안에 다리가 들어가야 되는 거죠.
아, 500 안에 다리가 들어가요.
그렇죠. 왜냐하면 내가 물론 다리를 생각 안 했네. 다리를 난 좀 높게 하고 싶은데 그러면 다리 높이를 얼마예요? 그러면 다리 높이까지 포함해서 그 공간에 놨을 때 괜찮은가를 생각해야 되겠죠. 네. 그래서 보통은 이미 공간은 정해진 거기 때문에 이 안에 다리를 넣을 거면 예, 넣어줘야 되는 거죠. 근데 오늘은 일단 다리 문제는 좀 복잡한 내용이 있어요. 그래서 다음 시간에 다른 테이블 만들기 영상을 찍을 때 다리에 관해서 얘기하기로 하고, 오늘은 우리가 여기다가 장롱다리라고 부르는 예, 아주 낮은 다리 있죠.
네. 장롱다리.
있는 듯 없는 듯한 거. 그거는 한 얼마? 한 4cm.
4cm.
예, 40mm 정도면 나중에 다 만들고 다리를 띡 붙여도 그냥 깍두기처럼 붙여도 되고, 또 그 마트에 가면 이런 거 팔아요. 여기다가 이렇게 굽, 뭐 1cm, 2cm 정도 되는 굽 같은 걸 그냥 바로 붙일 수 있도록 이런 걸 팔아요. 그러니까 오늘은 요걸 전제로 하고 다리는 생각하지 않기로 하겠습니다. 이게 다리가 생기면 처음 이걸 듣는 사람한테는 매우 이제 복잡해져요. 그래서 오늘은 다리 부분은 생각하지 않기로. 그래서 이것도 이게 걸레받이가 들어가면 약간 처음 하는 사람들한테 좀 복잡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생략하기로. 그래서 일단 박스 형태를 취하고 있죠. 설마 이런 장을 만들고 싶다 이렇게 생각하지는 않겠죠. 간혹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지금은 그런 생각을 하지 않는 게 좋아요.
왜요?
예?
왜요?
왜요?
이거 이런 거예요. <clears throat> 라면도 안 끓여봤는데 뭐 멸치국수를 만들어 보겠다 이런 거하고 비슷한 거죠. 일단 라면도 잘 끓여보고. 예. 예. 여러분 그 주의해야 될 게 각도가 생긴다.
네.
이건 여러분이 지금 해결할 수 없는 거예요.
문제, 아,
예, 각도를 커팅해서 받을 방법이 없어요. 여러분들이 이 각도를 다 만들어야 돼요. 자, 이렇게 생겼다는 거는 이 나무와 이 나무가 이런 각도로 만나는 거죠. 여기가 이 각도가 생기는 거잖아요.
네. 네.
이걸 여러분들이 커팅할 방법이 어렵다 지금은. 예, 그냥 지금은. 그리고 이렇게 만들면 멋있을 것 같지만 실제 생활에서는 굉장히 곤란한 물건입니다.
불편할 것 같긴 해요.
예, 불편해요.
서랍을 여자는,
예. 어떤 공간엔 특정하게 이런 게 필요할 수는 있겠지만, 예, 지금은 그런 멋있는 가구는 나중에 실력이 늘면 만들기로 하는 거죠. 여러분들 지금 실력이 없잖아요. 아니 뭐 실력이 없다기보다 처음 배우는 거니까.
네.
만들었더니 어마무시하게 간편하고 쉽더라. 그러면 그 다음에 저걸 생각해 보는 거예요. 일단 이거 하는 겁니다.
네.
자, 이거예요.
알겠습니다.
그럼 여기다 내가 뭘 보관하려고 하는지 뭐 이런 생각을 하겠죠.
네.
그 다음에 몇 개쯤 필요한지 뭐 이런 거예요.
네. 네. 네.
그 얘기만 해도 한 두어 시간 해야 되는데, 우리가 서랍장은 뭐예요? 그 가장 우리가 좀 생각해야 될 게, 뒤에 이게 뒤로 깊이가 있잖아요.
네. 깊이가.
뭐 그거는 보통 사람들이 다 어느 정도 범위 안에서 생각을 하는데 서랍 몇 칸으로 나눌까 이런 걸 굉장히 고민합니다. 그죠?
네. 세 칸으로 나눌까, 네 칸으로 나눌까.
네, 세 칸으로 나눌까 네 칸으로 나눌까?
네. 네.
그거는 딱히 고민할, 그러니까 그런 방식. 내가 정말 여기에 서랍장을 놓는데 세 칸만 필요해 라고 생각을 한다거나 두 칸만 필요해 이런 건 아니라고.
네.
이 공간이 허용하는 한 서랍을 적절하게 넣을 수 있으면 넣는 거죠.
네.
근데 너무 많다.
음, 네.
그런 경우 이제 하나를 비워서 오픈으로 놔둔다거나 아니면 그 부분을 문짝을 단다거나 뭐 이렇게 되는 거죠. 제가 이쪽만 쳐다본다고 해서 뭐 기분 나쁜 거 있어요?
기분 나쁜 건 없어요.
네, 좋아요.
예.
내가 지금 그 얘기하려고 그랬어.
네네.
지금 열심히 공부를 하고 있는데 쓸데없는 소리를 하시니까.
네, 닥쳐요. 자, 그래서 우리는 지금 일단 뭐 500이라고 했으니까 500 안에 서랍을 몇 개 넣을까?
네.
여러분들이 간편하게 되게 이런 생각하죠. 100, 5개, 뭐 이렇게. 500이니까 골치 아픈 계산을 하지 않기 위해서. 근데 중요한 건 그렇게 계산하는 게 아니라 내가 얘를 어떤 용도로 쓰느냐, 특정한 용도로 쓰느냐, 범용으로 쓰느냐, 뭐 이런 문제가 있죠. 그 다음에 저장형 캐비넷, 서랍장을 캐비넷이라고 하는데, 창고형 캐비넷이냐 아니면 디스플레이형 캐비넷이냐.
네.
만약에 여기다 수건을 보관하겠다. 하나 써도 그 다음 거 또 쓰면 되는 거죠.
그렇죠.
만약에 근데 옷을 여러 가지 옷을 보관하겠다 라고 하면 옷 밑에 옷이 있으면 옷을 뒤져서 그 밑에 옷을 찾아야 되잖아요.
그렇죠.
찾고 다시 옷을 잘 놔야 되죠.
네, 네.
근데 우리의 생활을 굉장히 불편하게 하는 거죠.
아, 그건 아니에요.
뒤진 다음에 다시 잘 개서 놓는 사람 없습니다.
네,
예. 그래서 막 헝클게 되잖아요.
네,
잘못된 거죠. 사실 그런 게. 그래서 옷을 어떻게 개킨다고 하나요? 예, 어떤 형식으로 접어서 말아서 또는 뭐 어떻게 할 건지 그런 것도 같이 고민해야 돼요.
네,
그러니까 서랍장 하나 만드는데 자기 생활 습관까지도 고려해야 된다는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가구가 자기 공간에 상당히 중요한 겁니다. 그 중에서도 이 캐비넷은 저장과 아주 빈번한 사용이 있는 거기 때문에 자기 생활 습관이라든가 성격이라든가 뭐 이런 것도 고려해봐요.
네.
그러면 서랍의 깊이를 얇게, 예,
얕게?
아,
얕게, 네, 적확한 단어입니다.
얕게.
얕게.
예.
얕게 하면 하나 꺼내면 바닥이 보여야 되는 게 디스플레이형 서랍인 거예요. 근데 이 서랍을 깊게 만들면 옷이 여기 있고 여기 있고 막 이렇게 있단 말이에요.
네.
이건 창고형이죠.
아,
예. 자기 성격이 문제없다. 그러면 이렇게 만들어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 그거가 결정이 돼야 이게 서랍 한 칸의 높이가 정해진단 말이죠. 내가 매수를 하는 게 좋겠다. 이런 게 정해지는데 500 안에서 그게 몇 번 나오냐를 계산하는 거죠. 근데 4번 하고 이상하게 남아. 그럼 그걸 나눠 주든지 아니면 조금 더 얇게 해서 한 칸이 더 나오게 하든지 이제 그걸 조절을 해서 하게 되겠죠. 그러면 그렇게 했더니 500에 4개가 500에 6개가 나온다. 예상을 해봅시다. 6개. 지금 우리가 그림을 그리는 과정이죠.
아, 똑같이 6개.
그렇죠.
근데 그거를 깊이를 좀 다르게 해서 어떤 건 얕고 어떤 건 깊게 하고 하면은 그렇게, 예.
그래서 어떤 건 저장용으로 하고 어떤 건 디스플레이용으로 해도 되잖아요.
자, 중요한 질문입니다. 서랍을 만들 때 옛날 책상 서랍 같은 거 보면 옆에, 그러니까 그 책상 상판 이렇게 있고 옆에 이렇게 서랍 붙어 있는 거 있잖아요.
네. 학교 책상.
그 다음에 여기 다리 있고 뭐 이렇게 돼 있는 거 있잖아요. 여기에 서랍이 깊은 거 하나, 뭐 얕은 거 하나, 그 다음에 좁은 거 두 개, 뭐 이런 식으로 있죠.
네네네.
<clears throat> 하지 마세요, 이런 거. 일단 같은 조건을 주기로 하자.
그렇죠. 네네네.
그래서 6칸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6칸.
6칸.
네, 지금 그림 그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거를 없애고 6칸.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6칸 정도가 나오겠다. 뭐 이런 거죠. 자, 이게 그림이에요. 다만 여기서 생각해야 될 거, 한 칸의 높이가 얼마 정도 되겠구나, 뭐 이런 거죠. 근데 자, 500에서 6칸일 때 한 칸의 이 높이가 500안에서 6개를 했을 때 얼마가 나오느냐를 이미 알아야 돼요. 그렇겠죠? 얼마 정도 나오는지. 자, 그 계산하는 거를 말씀드려요. 그래야 칸수가 내가 이렇게 해도 되는지 안 되는지 아는 거죠. 만들어 봤더니 너무 높이가 짧네? 예, 낮네? 그러면 좀 문제가 되잖아요. 또 너무 깊어도 문제가 되고. 그래서 지금 계산을 해봐야 되는 거예요. 지금. 자, 그걸 계산하기 위해서 알고 있어야 되는 게 뭡니까?
목재.
두께. 예, 나무의 두께.
아, 네, 나무 두께.
예, 나무의 두께를 몇을 쓸까를 여러분이 고민하지 않아도 돼요. 나무의 두께는 정해져 있습니다.
아, 정해져 있어요.
18mm. 왜냐? 여러분들은 지금 18mm 두께로 만들어진 나무를 자르기만 하면 바로 조립할 수 있는, 예, 그런 나무를 쓸 수밖에 없어요. 제세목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 또 시간이 길어지니까 빼고, 이미 다듬어진, 잘 다듬어져서 여러분들이 크기만 정하면 그대로 뚝 잘라서 받아서 조립을 하기 위한 거기 때문에 이 18mm 나무를 씁니다.
다듬어진
18mm가 너무 두껍지 않나요? 그러면 15mm를 쓸 수 있느냐? 그렇습니다. 15mm를 쓸 수도 있어요. 근데 15mm는 조립할 때 타카를 써야 되는 상황이, 예, 더 적합해요.
타카가 뭔지.
에어타카. 예. 그건 다른 사람들이 대충 알고 있다고 보고, 예, 에어타카 동영상 에어타카의 모든 것을 보세요. 예.
아, 네.
18mm는 나사못으로 조립하거나 이제 뭐 짜맞춤을 하거나 할 수 있는데, 여러분들은 지금 짜맞춤을 할 수 없기 때문에 나사못으로 조립하는 걸 전제하는 거예요.
네. 네.
18mm보다 두꺼운 건 24mm가 있어요. 24mm는 24mm 쓰는 경우는 특별한 경우에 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두껍잖아요.
네.
나무 자체가, 저 아저씨? 네. 나무 자체가 두꺼워진다는 얘기는 뭐냐면 가구의 크기가
네. 커지는 건가요?
많이 커지거나 그런 정도의 힘을 견뎌야 하는 어떤 특정한 부분에서 쓰는 거고, 일반적으로 집안에서 쓰는 웬만한 가구의 그를 만드는데 그 나무 두께는 18mm면 거의 대부분 문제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18mm, 나무 두께는 18mm. 그럼 뭐가 18mm? 여기 보시면 이 서랍통 이게 18mm예요.
네. 아,
예, 이런 걸 책상을 만들든 뭘 만들든 여러분들은 되게 이렇게 18mm로 만든다 이거예요. 정해졌죠, 하나.
네.
그 다음에 이 안에 서랍. 자, 이걸 빼보면 이렇게 서랍을 만들잖아요. 네온박스. 이 나무 두께는 대개 그냥 12mm 나무를 씁니다. 12mm. 예. 이거는 본체. 아니. 예. 요거는 지우고. 예. 18mm는 본체예요. 본체. 서랍통을 만들 때, 예, 18mm 쓰는 거고, 12mm는 서랍 만들 때 쓰는 서랍 만들 때 12mm 나무를 주로 써요. 18mm 나무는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그 다음에 관심 갖는 거는 종류의 그 나무의 종류 뭐 이런 걸 관심을 갖는데, 나무의 종류에 대해서는 따로, 예, 정리해서 올리도록 하죠. 뭐 아카시아, 뭐 소나무, 뭐 편백, 참죽, 뭐 많이 있습니다만 그 나무의 그 장단점, 뭐 이런 것들, 장단점이라기보단 특성, 색깔 이런 건 나중에 알아보기로 하고, 그놈들이 다 18mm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요 서랍 만드는 나무는 무거울 필요가 없고, 이 서랍 통 안에 보통 무슨 뭐 철물 덩어리를 보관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일반 가정에서, 예, 그런 것들 대부분 너도 충분히 견딜 수 있는 정도의 저렴한 다루기 쉬운 나무. 그게 뭐냐? 삼나무, 삼나무. 지금은 그냥 중국산 삼나무를 쓴다. 12mm. 자, 요거 말고 또 뭐가 필요하냐? 여기 보면 이거 서랍을 만들 때 요 프레임은 12mm로 만드는데 요 밑판, 이 나무 있잖아요?
네네.
이 나무는 지금 두께가 안 보이잖아요?
네.
예, 5mm로 만듭니다. 5mm. 5mm 합판이에요. 가구 만드는 5mm 합판. 5mm 합판이 합판. 얘는 밑판이나 뒷판 만들 때 씁니다. 밑판이나 뒷판 만들 때. 왜냐면 그 정도로 얇아도 충분하다. 그리고 왜 합판을 쓰느냐? 합판은 원목이 아니죠. 인공목재예요. 예, 인공목재인데 환경 등급이 우수한 E0 이상의, 가구를 만들 수 있는, 실내 가구를 만들 수 있는, 합판들이 나오고 있으니까 그 합판으로, 이제 만드는 거죠. 5mm 합판을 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쓰는 일단 나무의 두께는 숫자가 이 세 가지밖에 없어요. 18mm, 12mm, 5mm. 예, 특별한 경우 빼고는 이 세 가지 숫자만 알면 돼요. 자, 이 세 가지 숫자를 알았기 때문에 이걸 계산해낼 수 있습니다. 자, 볼게요.